To make it come again, we're crashing like a plane. And they say no rainbow if no rain. No rainbow if no rain. No rainbow if, if no rain.
네, 안녕하십니까. 오토드림 매매단지 서진모터스 대표 서원범입니다. 좀 가성비 좋고 유지비 또 저렴한 엑센트 차량을 한번, 한번 가져나와 봤는데요. 제원을 말씀드리면 이천십사 년식이고요. 엑센트 일 점 사 브이브이티 모던 가솔린 차량입니다. 사 도 세단 차량이고요. 등록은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했고요. 키로수는 지금 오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습니다. 백팔 마력, 그 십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공인연비 나오고요. 성능은 올량호 나왔습니다. 근데 좀 아쉽게 여기 프론트 펜더하고 운전석 문짝은 단순 교환이 있어요. 그거 좀 참조해 주시고요. 먼저 외관 한번 살펴보겠어요. 헤드램프 부분 일단 뭐 깨지거나 금간 거 없고요. 범퍼 하단도 깨끗합니다. 지금 뭐 이게 도색한 상태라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고요. 이쪽 헤드램프 부분도 뭐 깨지거나 금간 거 없습니다. 그리고 펜더 밑에 쪽에 타이어 보시면 트레이드가 지금 상당히 많이 남아 있어요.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타이어 트레이드가 좀 남아 있거든요. 거의 새 거 같아요. 얼마 안 탔어요 지금. 좀 아쉽게 휠 스크래치는 좀 남아 있고요. 그리고 문짝도 깨끗한데 여기 사이드 미러 쪽에 붙일 자국, 예, 요건 살짝 있는 게 좀, 예, 뭐 깨지진 않았는데 살짝 붙일 자국 좀 있고요. 뒤쪽 문짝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. 스탬프도 깨끗하고 뒤쪽 펜더도 역시 깨끗한데, 음, 앞 타이어 거의 비슷하게 한 여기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 휠 스크래치는 없는데 뭐 이게, 아, 이게 지워지는 부분 조금 있네요. 휠 스크래치 조금 있는 거 참조해 주시고요. 뒷 범퍼 쪽도 보면 깨끗해요. 사 구짜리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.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스페어 타이어하고 예, 공구 들어가 있습니다. 뭐 오염된 거 없이 깔끔하고요. 뭐 테일 램프 부분도 뭐 깨지거나 금간 거 없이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고요. 펜더 쪽도 깔끔하고 뒷타이어 역시 트레이드 많이 남아 있어요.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 이쪽은 휠이 좀 휠 컨디션 괜찮네요. 예, 깔끔하고 문짝, 스탬프 다 깔끔하고 이쪽은 뭐, 예, 금간 건 깨진 거 없습니다. 앞 타이어 트레이드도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어요. 이렇게 보시고요. 안에 들어가서 많은 옵션은 없지만 그래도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뒷좌석 뭐 이렇게 크게 넓지는 않은데 뭐 시트 사용감 같은 건 없어요. 거의 그냥 앞에서 혼자 운전하신 것 같아요, 보니까. 그리고 천장 부분도 뭐 오염되거나 크게 뭐 더러운 부분 없어요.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고요. 뒤쪽에 뭐 열선이나 이런 건 안 들어가 있으니까 예, 그거 <laughs> 참조해 주시고 앞으로 넘어가서 옵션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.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
예. 지금 키로수는 정확히 오만 구천팔십사 킬로미터 지금 나와 있거든요. 기름도 많네요. <laughs> 일단은 전동 접이, 예, 예, 잘 작동되고요. 이쪽에, 예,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요. 차체 자세 제어장치 여기 들어가 있고요. 핸들은 조금 사용감이 있어요. 예, 가죽인데 사용감은 좀 있어요. 있어 보이고, 핸들 리모컨 다 들어가 있고, 내비 쪽에 뭐 블루투스 기능 이쪽에서 같이 연동돼 있고요. 엠피쓰리 들고 들어가 있고, 내비가 들어가 있으면서 변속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 D 넣고 R 넣고, 예, 후방 여기 뭐 후방 카메라 새 거라 정확히 깨끗이 잘 나옵니다. 예. 뭐 진동 크게 없고요. D 넣고, 예. 대시보드 쪽 그렇게 뭐 이렇게 오염은 크게 된 거 없고요. 여기는 양면 테이프 붙인 건 없는데, 그리고 센터페서 쪽에 뭐 다이얼로 돼 있습니다. 뭐 에어컨이나 히터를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는 건 아니고, 그리고 열선은 들어가 있어요. 양쪽 다 이 단으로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, aux 단자, 유에스비 단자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실내는 뭐 깨끗한 편이에요. 어차피 뭐 에이비에스나 에어백 여섯 개 다 들어가 있고요. 블랙박스는 사제로 고객분이 사용하던 건데, 그래도 화면이 나오는 블랙박스니까 계속 쓰셔도 될 거는 같습니다. 엑셀 한번 밟아보겠습니다. 예, 잘 올라갔다가 정확히 내려와서 지금 알피엠 뭐 떨리는 거 이런 건 없어요. 다시 한번. 예. 예. 예, 잘 올라갔다 잘 내려옵니다. 이거 확인하셨고요. 룸미러 한번 살펴볼게요. 일단 엔진을 한번 살펴볼게요. 오일을 한번 체크해 보고요. 제가 어제 갔었는데 카센터를 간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지금 색깔도 이렇게 보시면, 예, 양도 풀까지 다 차 있고요. 색깔도 지금 보시면 노리끼리한, 예, 원래 오일 색깔이 딱 나옵니다. 지금 정확히. 그러니까 오일은 안 가셔도 돼요. 그리고 미션 오일도 마찬가지로 일단 닦아보고, 예, 깨끗하죠? 예, 유량도 적당히 딱 들어가 있어요. 이건 뭐 다 가셨나 봐요, 소비자분. 요거 지인한테 가져온 차인데 다 가신 것 같고. 그리고 뭐 냉각 보조등도 보면 잘 안 보이는데 풀하고 로우 사이에 딱 있더라고요. 제가 확인이 되더라고요, 어제 보니까. 브레이크 오일도 마찬가지로 뭐 이 정도까지 딱 들어가 있거든요, 지금. 예, 점막 같은 거 없이. 예, 이 정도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. 요 위에서 일단 봐도 뭐 크게 뭐 누유되거나 이런 거 없고, 벨트 같은 것도 뭐 금간 거 이런 거 일단 안 보이니까 한번 하부 띄워서 보면서 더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엑센트 차량 하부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코일 스프링 뭐 쇼바 쪽 뭐 깨지거나 오일 누유되는 거 없고요. 여기 보시면 tread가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남았어요, 타이어. 여기서 보, 보셔도 보면 이쪽도 마찬가지로 코일 스프링이나 뭐 쇼바 쪽 깨지거나 뭐 이쪽에 뭐 누유되는 거 없고요. 일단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쪽 등속 조인트 부분이나 볼 조인트 뭐, 뭐 찢어지거나 금간 거 없이 보이시나요? 찢어지거나 구리스 재 배어난 거 없고요. 마찬가지로 이쪽 조석 쪽도 예, 구리스 배어나온 거 없고요. 깨끗이 다 유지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미션 쪽도 뭐 하얘요. 오일팬 쪽도 괜찮습니다. 이 정도로 살펴봤고요. 일단 내려서 이제 시운전을 한번 해볼게요. 시운전을 하면서 어, 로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체 자체가 이렇게 음, 뭐 이게 크지가 않아서 여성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가볍게 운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금만 연습하시면. 소형차죠. 예, 엑센트 정도면 소형차죠. 여기 보면 등록증에는 <laughs> 중형 승용으로 나와요. 중형 승용으로 <laughs> 나오기는. 근데 그냥 소형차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성비도 좋고 이게 뭐 수리비도 저렴하니까 괜찮을 거예요. 어차피 근데 뭐 단종은 됐지만 부품 다 나와요. 수리하실 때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, 되는 거고. 쉬면 좋아요. 그냥 이게 언덕배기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언덕. 음. 예.
키로수가 되게 짧네요.
예, 키로수가 지금 오만 구천 탔거든요. 일 년에 한 팔천 정도? 팔천 킬로미터 내외? 이 정도 운전하신 거니까 탈 날이 많죠. 이 차량은 이제 그 키로수가 장점인 것 같아요. 유지비 저렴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. 엑센트가. 어떻게 보면 아반떼보다도 조금 더 유지비 저렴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예, 내비는 원래 거치로 쓰셨는데 그래도 이렇게 매립을 해놔야 더 이쁘잖아요. 내비를 매립하고 그리고 뒤에 후방 카메라 지원 해놔, 해놓은 거죠. 그러니까 화면도 깨끗하죠, 지금.
여기 다 해주시는 사장님 한 분 더 계시네요.
있죠, 준호 씨. 또 나오겠네, 잠깐. <laughs> 다 해주시는. 여기 차가 있으니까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보겠습니다. <laughs> 브레이크를, 브레이크를 한번. 어, 차가 있어. 급정거 해봤는데 정확히 쓰네요.
네. 좀 아닌 것 같아요.
아니, 나 살짝만. 우리 무건 씨처럼 이게 팍팍 못 밟아, 나는. <laughs> 살짝만. 네. 지금 요철 같은 거 넘어보는데 삐끄덕 찌그덕 소리 같은 거 이런 거 나지 않아요, 절대. 하차가 뭐 등속 조인트나 뭐 그런 부분에서 뭐 시, 새는 부분 하나도 없었고 그래서 나오는 부분은 없었기 때문에 급가속을 지금 음, 네, 잠깐 해봤습니다. 급가속을.
잘 나가네요.
아반떼보단 덜 나가요. 아반떼보단 덜 나가는데 엑센트 뭐 치고는 <laughs> 이게 점사니까 그렇게 막 출력이 어마어마하게 대단해서 막 쭉쭉 나가는 그런 차는 아니고 그냥 <laughs> 마실 나갈 때 쓸 수도 있고 <laughs> 그죠? 마실 나갈 때 쓸 수도 있고 애들 뭐 유치원이나 뭐 이런 데 데려다 줄 때 쓸 수도 있고 뭐 출퇴근용으로도 이게 연비가 좋기 때문에 장거리도 가능하죠. 뭐 출퇴근 정도의 장거리 정도면, 너무 장거리는 또 근데 차가 이렇게 좀 큰 차가 아니다 보니까 좀 피곤함은 조금 피로도는 좀 있을 수 있는데 출퇴근용 뭐 이런 거로는 제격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도 부담 없이 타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실질 연비가 한, 한 십이, 십삼 나올 것 같은데 충분히. 과속방지턱 있으니까 한번 넘어보겠습니다. 다시.
약 이백 미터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지금 한 오십 킬로미터로 달리면서 뭐, 예, 소리 나는 거 없죠.
전방에 과속 방지턱
하부에서 소리 나는 거 없이 다시 한번 넘어볼게요.
잠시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네, 폭신합니다. 현대차라서 잡소리 없고 지금 뭐 롤링이나 이런 거 없이 운행 잘 되고 있고, 뭐 변속도 잘 되고 있습니다. 이게 엑센트가 뭐 옵션이 뭐 크게 많고 뭐 그런 차가 아니라서 크게 뭐 설명드릴 건 크게 없는 차 같아요. 그래도 뭐 겨울에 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뭐 열선 핸들 다 들어가 있으니까 참 차가 좀 간단하네요. 아반떼보다도 조금 더 간단한 듯한 느낌. 일단 한번 가속을 해서 예, 변속 상태 좀 다시 한번 정확히 보겠습니다. 예. 예. 지금 칠십 킬로미터까지 갔는데 앞차가 안 가네요. 아. 예. 쪽으로. 예. 가속은 잘 되고 있고요. 뭐 칠십 킬로미터까지 가는데 둘 다 천천히 갔죠. 천천히. <laughs> 안 되겠네요. 가속이.
백 킬로미터 못 밟았어요.
네, 못 밟았네요, 오늘은. 아, 이제 별로 크게 긴장은 안 하는데,
어, 그래요?
크게.
긴장 안 하세요?
아니, 크게.
아, 크게.
옛날에 크게 긴장했거든. <laughs> 요즘은
손 달달 떠시고 그러셨잖아요.
그렇게 크게 긴장은 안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떨림이 있는데 그 정도의 떨림은 신선한 것 같아요. 그냥 그렇게 떨림이 크게 없잖아요. 살면서 이 나이 먹으면 이제 즐겨야겠죠. <laughs> 어차피 또 일의 한 부분이니까 이제는 일의 한 부분이라 생각하고 그냥 영상 찍는 걸 좀 어떻게 보면 좀 즐겨야 될 것 같아요.
그래도 한 팔백 명이 지켜보고 있다 생각하면 떨리지 않으세요?
그러니까 그런 생각하면 떨리지. 그러니까 그런 생각 하지 말고 그냥, 예, 그냥 고객분한테 이제 설명한다 뭐 이 정도로만 생각해서 찍어야지. 뭐, 어우, 천 명이 봐, 뭐 팔백 명이 보고 있어 이렇게 하면 너무 떨려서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방송을 못할 것 같고. 왜 난 이제 슬슬 안 떨려고 그러는데도 부담을 줘. <laughs> 네, 여기서 또 마지막으로 코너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뭐 가볍게, 음, 가볍게 진행됩니다. 예. 예. 가속도, 예, 잘 붙고요. 여기가 차가 없네요. 금방 칠십 킬로미터, 팔십 킬로미터 가네요. 아, 이제 급브레이크는 아니고 그냥 살짝 밟아봤습니다. 잘 듣네요. 모든 게 제동장치도 그렇고. 네. 로드 영상 마치고요. 이제 단지 올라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엑센트 차량 일 점 사 브이브이티 모던 등급 차량 이천십사 년식 십삼 년 등록한 차량 한번 살펴봤고요. 아쉽게 뭐 휀다하고 문자 교환은 단순히 있었지만 지금 상태 보시면 차의 초년생 분들이나 뭐 초보 운전자 분들한테 조금 적합한 차량인 것 같아요. 유지비가 일단은 저렴하니까. 오늘 엑센트 차량 방송가는 오백오십만 원입니다. 오백오십만 원. 그리고 저희 서진모터스에서도 집 앞 배송 가능하고요. 삼 일 내에 교환 반품 가능하고 연장 보증, 음, 이 개월에 사천 킬로미터까지 연장 보증 가능하니까 그거 참조해 주시고요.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